오 절 말씀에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. 한국식으로 표현하면 도대체 어쩌려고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, 이런 뜻입니다. 맞는다라는 개념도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됩니다. 회초리 개념이 아닙니다. 여기서 맞는다 이 말은 히브리어 뜻으로 치다, 치다. 사람을 쳐서 죽을 수 있을 정도로 치는 걸 말합니다. 때리다, 때리다. 그래서 이 단어에는 죽이다라는 뜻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쳐서 죽일 만큼, 때려서 죽일 만큼 친다는 거예요. 이건 우리가 생각하는 회초리의 개념이 아닙니다. 맞다가 죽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강력한 맞음을 말합니다. 죄악을 멈추지 않으면 결국 매를 맞다가 죽음에 이르는 겁니다. 그러니까 죽으려고, 맞아 죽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, 이런 뜻입니다.